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금 MBC를 지키기 위해서는 단순히 이렇게 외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희의 목소리를 관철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욱더 냉정하게 보았을 때 파워게임입니다. 파워게임. 이 파워게임에서 저희가 승리하려고 하면 시청률을 어느 곳에 저희가 몰아줘야 되냐, 이 전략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잠시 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많은 분들께서 MBC를 살리기 위해서는 매일마다 뭐 매 시간마다 항상 틀어놔야 된다 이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지금 MBC 내에서 지금 예능 PD, 아나운서, 특별히 시사 교양부서, 콘텐츠 제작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PD 스태프도 다 속해져 있어요. 근데 그 PD들이 지금 앞장서서 제작 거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PD들이 맡고 있는 프로그램들은 절대로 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특별히 젊은 분들 꼭 알려주십시오. 예능 PD들, MBC에 있는 예능 PD들은 거의 대부분이 언론 노조에 속해져 있고요. 좌파적인 사상들을 끊임없이 젊은 세대들한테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예능 프로그램이 무한에해입니다. 그 무한에해 프로그램에서 항상 노무현을 찬양하는 특집 프로그램들을 은연중에 제작을 합니다. 근래에는 영화 변호인의 촬영지에, 그 촬영지에 가서 맨날 촬영을 합니다. 그래서 젊은 애들이 아, 그 예능을 보면 그 촬영지에 가야겠다. 그 촬영지에 가면 당연히 노무현 대통령의 변호인 영화를 연관해서 떠올리게 되겠죠. 그러한 일들을 벌이고 있는 것이 지금 MBC의 예능 PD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한도전, 라디오스타, 우리 결혼했어요, 그런 것들 절대 보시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시청률을 높여줘야 될 곳은 제3노조에서 만들고 있는 프로그램이 두 가지 정도 있습니다. 8시 뉴스고요. 두 번째로는 시사 매거진 2580입니다. 그래서 저 쓰레기 같은 언론 노조들이 만드는 프로그램의 시청률은 저희가 반드시 내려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최전선에 싸우고 있는 제3노조들이 만드는 프로그램들의 시청률을 반드시 높여줘서 MBC 내에서 그러한 PD들과 그러한 기자들의 입지를 저희가 반드시 제공시켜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 저희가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인터넷 들어가 보시면 지금 MBC 아나운서 중에 파업에 동참하지 않는 아나운서들이 있습니다. 그 아나운서들 페이스북이 다 있습니다.
그 페이스북에 들어가셔서 꼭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그 아나운서들이 맡고 있는 프로그램에 꼭 시청률을 높여주십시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인간들이 얼마나 쓰레기냐면요. 제가 이제 이 방송계에 좀 일을 하다 보니까 생태계를 좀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MBC 내에서 파업을 가장 주도하고 있는 세력들이 콘텐츠 제작국입니다. 근데 이 콘텐츠 제작국 이 PD들이요, 그 신입공채를 안 하고 난 뒤부터는요, 지금 자기네들 프로그램을 전혀 만들지 않고 있어요. 주로 거의 대부분 외주 제작을 맡깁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에어컨 빵빵하게 튼 곳에서 정치질이나 하고 있는 지사 교양국에 있는 언론 노조들은 손가락만 까딱하는 일만 하고 있어요. 이렇게 무능한 인간들이 지금 이런 선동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기적이고 반정부적이고 반미적이고 친북적이며 종북적인 언론조들을 반드시 저희가 규탄하고 고영주 이사장님과 김장겸 사장님 같은 분들을 반드시 지켜내서 대한민국의 언론을 저희가 지켜냅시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빼앗기지 않았던 대한민국의 주도권을 다시 되찾아옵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공부 잘 하셨죠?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이런 똑똑한 젊은이가 있고 여러분들이 이 젊은이를 통해서 MBC 구조를 잘 공부하셨죠? 예. 바로 또 한 가지 공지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올라오세요.
여러분이 주신 성금 그대로 이 자리에서 이 헌금함에 넣겠습니다. 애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전부 다 빨간 마후라 들고 오십시오. 이 빨간 마후라 안 드는 사람은 좌파입니다.
그런 소리 하면 안 되고, 하여튼 이 짧은 시간 동안에 빨간 마후라 잘 팔았습니다. 그리고 모두 100% 성금으로 다 들어갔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박수!
네, 애국 여러분의 작은 성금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힘입니다.
예, 감사합니다.